한 지점에서
예.
음.
손님들이 동양인들이 이제 들어와서 한국말로 떠들면서
음. 아.
음.
뭔가 일본말을 잘 못하는 것 같다.
음.
주문도 일본말로 제대로 못할 경우에는 음. 활짝 웃는 얼굴로 와사비를 잔뜩 넣은 초밥을 주고 그걸 거의 뭐 예능 벌칙 수준으로 줬다는 겁니다.
음. 예.
그걸 먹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막 괴로워하면
어.
음.
역시 자기들끼리 막 웃으면서 그 모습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겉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친절하게 웃는 모습 같지만
그러니까.
음.
속으로는 조롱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아니 정말 이거는 가증스러운 모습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다, 예, 당한 한국인 관광객들이 상대방의 의도를 확실히 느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예. 예. 총이라는 단어를 들었다고 하는 건데요.
아, 총.
총이 뭐냐면 초센진, 조센진, 초센진에서 초를 줄여가지고
예.
어, 그렇게
아,
총이라고 옛날에
말하는군요.
총이라고.
일, 옛날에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우리나라를 비하했던 옛날에 일본인의 구세대들이 바카충 카메라 막 해가지고 그 바보 같은 조선인이라도 쓸 수 있는 쉬, 쉬운 카메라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일회용 카메라를 부르기도 했었는데 그 비하된 단어를 아직도 지금 이 지점에서 썼다고 하는 겁니다.
그, 예. 음. 예. 아니, 그 총이라는 말이 얼마나 기분 나쁜 말이냐면 이 사전적 의미로는 온전히 사람 구실을 못하는 자라는 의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보 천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 거의 그러니까 그런 정도, 그 제가 좀 순화시켜서 말씀드렸는데 거의 뭔가 말씀하신 대로 바보 멍텅구리 이런 정도 느낌으로 일본에서 쓰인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예. 예. 음.
네. 근데 이 와사비 테러를 한 초밥집이 그냥 뭐 우리 관광객들이 가끔 가는 곳이 아니라 안내
예.
그렇습니다. 예.
책자에까지 나와서 이 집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맛집으로 알려진 초밥집이었거든요.
예.
그런 곳에서 우리 국민을 상대로 그런 식으로 테러를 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이른바 오사카 스시 맛집으로 유명해서 우리나라 블로그 이런 데 후기도 많이 올라오고
음.
네.
거기 가이드분들이 추천도 해주고 그런 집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한국인을 우습게 봤으면 그렇게 거기 온 관광객들한테 대놓고 이런 와사비 장난질을 쳤는지
어.
예.
지금 우리나라 분들이 굉장히 어, 분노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 딱히 우리가 대처할 방안은 없어서 지금 또 화만 속으로 삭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해당 초밥집이 올린 해명의 입장, 해명의 입장, 그러니까 물론 아니라고 하죠.
예. 예.
의도된 게 아니다. 어, 뭐 예를 들자면 직원의 실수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던데 좀 황당하긴 좀 황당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현장에서 처음에 일본말을 못하는 듯이 주문했다가 매운 거 먹고 일본말로 항의를 하면 한국 사람들은 매운 걸 좋아하니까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그, 예. 음.
아하, 예.
만들어줬다.
음.
그렇게 해명을 해왔다고 하는데 현장에서 요번에 회사 측에서 해명을 한 것은 평소에 외국 분들이 뭔가 뭐 와사비 이런 걸 많이 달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서비스 차원에서 많이 넣어드린 것이다. 음. 이렇게 해명을 해가지고 이게 말이냐 막걸리냐 도대체 <laughs> 사람이 먹을 수 음식, 없는 음식을 내놓고 이걸 서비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이건 해명도 아니고 사죄도 아니다.
음.
여전히 한국인을 조롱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여론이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지금 뭐 일본 내 분위기를 보면은 혐한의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아.
예.
상황이잖아요.
음.
이런 와사비 테러도 혐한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음.
그 작년 말에 외교부가 조사를 했더니
음.
예.
일본 국민 중에 한국에 대해서 혐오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서 사람들
오, 예.
어.
깜짝 놀라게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 일본의 혐한 감정이 주로 이제 구세대들을 형, 그 극우 세력을 중심으로 형성이 됐다가 최근 들어서 제트케라는 걸 중심으로 일반 젊은 네티즌 사이에
음.
네, 맞습니다.
이른바 넷 우익이라고 해서 그게 파급이 되더니 이 사람들이 거리에서 혐한 시위를 하는데 정부가 그걸 그대로 놔두니까 그냥 평범한 보통 사람들한테까지 혐한 감정이 이제 확산되고 있는 음.
예. 네.
이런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 젊은이들이 자기네들의 어떤 불황으로 인한 경제적인 불안, 불만 이것을 한국 때리기로 해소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그러한 연장선 상에서 요번에 이런 식의 한국 조론까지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음.
굉장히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한국과 일본은 역사적인 감정이 있어서 이런 문제가 불거지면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우리나라에도 중국인 관광객들 많이 오지 않습니까?
예.
반면교사로 좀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 한국에, 한국을 좋아서 한국에 유학 온 중국인 유학생들이 중국으로 돌아갈 때는 반한 인사가 돼서 돌아간다라고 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정도로 한국에서 여러 가지 그 중국인을 이제 비하하는 표현도 많이 쓰고 이런 것들이 제가 얼마 전에 강의 수업 시간에 그런 표현이 나오는 것도 직접 목격을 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사람이 한국을 비하할 때 우리가 굉장히 어떤 모멸감을 느끼고 분노하는 것처럼 우리가 외국인 동남아 분들이나 중국
음. 음. 네.
예.
분들한테 그렇게 했을 때도 똑같은 감정이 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본한테는 분명한 항의를 하고 동시에 또 다른 나라 분들한테는 우리가 또 항상 존중해서 대우하는 그러한 시민의식을 성숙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더불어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서 일본 관광객들에게 우리 또 음식점이 어떤 비슷한 보복
해코지를 할 것이 아니라 네.
그러면 절대로 안 되고 이거 일본의 한 영업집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고
그런 건 하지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예.
네.
예.
일본 분들도 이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해서
음.
음.
지금 일본 방송사, 신문사, 네티즌 다 지금 이 사건을 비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일본 자체에 대한 우리의 증오 감정으로 또 발전되면
네네.
그렇죠.
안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재근 평론가님 오늘 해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위를 하는데 정부가 그걸 그대로 놔두니까 그냥 평범한 보통 사람들한테까지 혐한 감정이 이제 확산되고 있는 음. 이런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 젊은이들이 자기네들의 어떤 불황으로 인한 경제적인 불안, 불만 이것을 한국 때리기로 해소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그러한 연장선 상에서 요번에 이런 식의 한국 조론까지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음.
굉장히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한국과 일본은 역사적인 감정이 있어서 이런 문제가 불거지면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우리나라에도 중국인 관광객들 많이 오지 않습니까?
예.
반면교사로 좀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 한국에, 한국을 좋아서 한국에 유학 온 중국인 유학생들이 중국으로 돌아갈 때는 반한 인사가 돼서 돌아간다라고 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정도로 한국에서 여러 가지 그 중국인을 이제 비하하는 표현도 많이 쓰고 이런 것들이 제가 얼마 전에 강의 수업 시간에 그런 표현이 나오는 것도 한 지점에서
음. 음. 예.
음.
손님들이 동양인들이 이제 들어와서 한국말로 떠들면서
음. 아.
음.
뭔가 일본말을 잘 못하는 것 같다.
음.
주문도 일본말로 제대로 못할 경우에는 활짝 웃는 얼굴로 와사비를 잔뜩 넣은 초밥을 주고 그걸 거의 뭐 예능 벌칙 수준으로 줬다는 겁니다.
음. 예.
그걸 먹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막 괴로워하면
어.
음.
역시 자기들끼리 막 웃으면서 그 모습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겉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친절하게 웃는 모습 같지만
그러니까.
음.
속으로는 조롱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해서 아니 정말 이거는 가증스러운 모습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다, 예, 당한 한국인 관광객들이 상대방의 의도를 확실히 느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예. 예. 총이라는 단어를 들었다고 하는 건데요.
아, 총.
총이 뭐냐면 초센진, 조센진, 초센진에서 초를 줄여가지고
예. 아,
어, 그렇게 말하는군요.
총이라고 옛날에 일, 옛날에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우리나라를 비하했던
총이라고.
음.
옛날에 일본인의 구세대들이 바카충 카메라 막 해가지고 그 바보 같은 조선인이라도 쓸 수 있는 쉬, 쉬운 카메라다 이런 식으로 일회용 카메라를 부르기도 했었는데 그 비하된 단어를 아직도 지금 이 지점에서 썼다고 하는 겁니다.
그, 예, 음, 예. 아니, 그 총이라는 말이 얼마나 기분 나쁜 말이냐면 이 사전적 의미로는 온전히 사람 구실을 못하는 자라는 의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보 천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 거의 그러니까 그런 정도, 그 제가 좀 순화시켜서 말씀드렸는데 거의 뭔가 말씀하신 대로 바보 멍텅구리 이런 정도 느낌으로 일본에서 쓰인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예. 예. 음.
네. 근데 이 와사비 테러를 한 초밥집이 그냥 뭐 우리 관광객들이 가끔 가는 곳이 아니라 안내
예.
그렇습니다. 예.
책자에까지 나와서 이 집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맛집으로 알려진 초밥집이었거든요.
예.
그런 곳에서 우리 국민을 상대로 그런 식으로 테러를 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이른바 오사카 스시 맛집으로 유명해서 우리나라 블로그 이런 데 후기도 많이 올라오고
음.
네.
거기 가이드분들이 추천도 해주고 그런 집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한국인을 우습게 봤으면 그렇게 거기 온 관광객들한테 대놓고 이런 와사비 장난질을 쳤는지 지금
어.
예.
우리나라 분들이 굉장히 어, 분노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 딱히 우리가 대처할 방안은 없어서 지금 또 화만 속으로 삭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해당 초밥집이 올린 해명의 입장, 해명의 입장, 그러니까 물론 아니라고 하죠.
예. 예.
의도된 게 아니다. 어, 뭐 예를 들자면 직원의 실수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던데 좀 황당하긴 좀 황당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현장에서 처음에 일본말을 못하는 듯이 주문했다가 매운 거 먹고 일본말로 항의를 하면 한국 사람들은 매운 걸 좋아하니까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그, 예. 음.
아하, 예.
만들어줬다.
음.
그렇게 해명을 해왔다고 하는데 현장에서 요번에 회사 측에서 해명을 한 것은 평소에 외국 분들이 뭔가 뭐 와사비 이런 걸 많이 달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서비스 차원에서 많이 넣어드린 것이다. 음. 이렇게 해명을 해가지고 이게 말이냐 막걸리냐 도대체 <laughs> 사람이 먹을 수 음식, 없는 음식을 내놓고 이걸 서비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이건 해명도 아니고 사죄도 아니다.
음.
여전히 한국인을 조롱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여론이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지금 뭐 일본 내 분위기를 보면은 혐한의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어.
예.
상황이잖아요.
음.
이런 와사비 테러도 혐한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 작년 말에 외교부가 조사를 했더니
음.
예.
일본 국민 중에 한국에 대해서 혐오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서 사람들
오, 예.
어.
깜짝 놀라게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 일본의 혐한 감정이 주로 이제 구세대들을 형, 구, 극우 세력을 중심으로 형성이 됐다가 최근 들어서 재특회라는 걸 중심으로 일반 젊은 네티즌 사이에
음.
네, 맞습니다.
이른바 넷 우익이라고 해서 그게 파급이 되더니 이 사람들이 거리에서 혐한
예. 네.